챗GPT 쓸 때 질문을 영어로 번역해주고 답변도 한글로 번역해주는 번역기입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프롬프트지니가 나왔습니다. 이제 자동 한글 번역으로 질문과 답변을 받아보세요. 한글로 치면 오래 걸리고 영어로 하자니 파파고 번역해서 다시 복사 떠오고 많이 불편했습니다. 그럼 이제 프롬프트지니를 사용하기 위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프롬프트지니를 검색하세요. 두 번째 크롬 프롬프트지니가 보이네요. 화면처럼 크롬에 추가 버튼이 보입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으니 챗지피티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파란색의 자동 번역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테스트 삼아 한글로 질문하시고 바로 엔터 치면 질문이 자동 번역되어 질문하게 되고 답변도 한글로 자동 번역되어 보여집니다. 너무 좋은 기능을 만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